자, 최고차항의 계수가 각각 1인 서로 다른 3차식 fx, gx가 있다. Qx는 2fx 더하기 gx이고 kx는 fx-gx라 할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자, 가나다 조건이 나와 있는데 일단 가의 조건은 무슨 뜻이냐면 q0이 0이다. 그러니까 qx는 어떤 인수를 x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뜻이고 또 q2는 0이니까 x-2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무언가가 이렇게 인수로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나는 k의 마이너스 5가 0이다. 즉 이 kx라는 다항식도 일단 x 더하기 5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고 또 나머지 뭔가 더 있을 수 있겠죠. 그 다음 k1은 36은 뭐 대입해보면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 조건은 fx와 gx는 2차식을 공통인수로 갖는다. 자, 지금 fx와 gx가 3차식인데 2차식이 공통이란 얘기예요. 그러면 그 2차식, 공통인수인 2차식을 그냥 편의상 px라고 표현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 px가 일단 최고차항의 계수를 1로 잡아놓을게요. 그러면 fx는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px 곱하기 1차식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x 더하기 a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겠죠. 그다음 gx도 마찬가지로 공통인수 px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x 더하기 자, b. 서로 다른 3차식이라고 했으니까 a하고 b가 같으면 안 돼요. 같아져 버리죠. 그래서 a는 b하고 다르다. 이거를 서술형에서 반드시 써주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제 qx하고 kx에 대한 정보들이 가나 있으니까 얘를 구해보죠. 자, qx는 fx의 2배에다가 gx를 더하는 거죠. 자, 더하면 어차피 px로 묶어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f의 2배니까 x 더하기 a 이 부분을 2배 한 거에 x 더하기 b를 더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3x 더하기 2a 더하기 b 이렇게 써줄게요. 자, 그 다음에 kx는요. kx는 fx에서 gx를 빼는 거예요. 자, 그러면 px로 묶어주고 x 더하기 a에서 x 더하기 b를 빼니까 상수가 되죠. a-b는 절대로 0이 아닌 상수예요. 그리고 px 이렇게 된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아까 위에서 나 조건에서 kx는 x 더하기 5라는 인수를 가진다 그랬죠. 그러니까 얘를 px를 조금 쪼개서 써보면 일단 a-b라는 상수가 곱해져 있고 x 더하기 5라는 일단 1차식의 인수를 가져야 되고 또 다른 1차식이 있는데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어떤 1차식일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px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는 무조건 px는 x 더하기 5라는 인수를 가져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qx에서는 자, x와 x-2라는 인수를 가지고 있었죠? 네, 그리고 지금 왼쪽 봤더니 일단 최고차의 계수는 3이에요. 그럼 3을 일단 앞에다 써줄게요. 그러면 여기 또 다른 1차식이 써지겠죠? 얘는 최고차의 계수가 1인 1차식인데 여기 어딘가에 px가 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조금 다시 지금 x, x-1 그리고 또 다른 네모 중에 어떤 두 개를 곱한 게 px가 되는데 지금 밑에 kx에서 px는 무조건 x 더하기 5라는 인수를 가졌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무조건 x 더하기 5라는 인수인 거예요. 네, 요렇게 되는 거라고요. 그러면 px는 x 더하기 5라는 인수를 반드시 가진 채 x 또는 x-2를 또 다른 인수로 가지는 거죠. 그러니까 경우의 수가 지금 두 가지가 나온 거예요. 첫 번째는 px가 x라는 인수를 가지게 되면 x 더하기 x에 x 더하기 5 이렇게 되고, 또 px가 만약에 x-2라는 인수를 가지게 되면 x-2에 x 더하기 5 이렇게 곱한 형태가 된다고요. 우리가 아까 최고차의 계수 1이라고 했으니까 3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px가 이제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된 거죠. 그러면 이제 뭐 하죠? fx하고 gx를 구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 쓰지 않은 정보가 뭐가 있냐면 k1이 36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kx는 여기 왼쪽 여기 kx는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었죠? 네, 그러면 kx는 a-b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x 더하기 5는 반드시 하나 가지고 있고 또 다른 하나가 x로 결정이 난 거죠? 네, 그래서 얘가 x에 1을 대입하면 36이 된다는 얘기니 36은 자, 1을 대입해요. 그러면 6에 a-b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a-b가 얼마다? 6이다 라는 얘기가 나와요. 근데 또 다른 관계식이 하나 있겠죠. qx. qx가 여기 왼쪽 보세요. 여기에서 px가 만약에 지금 x랑 x 더하기 5를 곱한 형태죠? 그러면 나머지 부분 여기 3x 더하기 2a 더하기 b가 3 곱하기 x-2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수항인 2a 더하기 b가 얼마가 되는 거다? 이 2a 더하기 b가 얘 상수 곱한 거 마이너스 6이 되는 거라고요. 그래서 2a 더하기 b가 마이너스 6이 된다를 연립하시면 돼요. 그럼 연립을 하게 되면 두 개 더 할게요. 3a가 0이네요. 그래서 a가 0이고 A가 0이면 b는 마이너스 6이겠죠. 그러면 이제 요 값들을 대입해서 fx, gx를 구하시면 돼요. 자, 칸이 좁으니까 위에다 쓸게요. 요 1번의 경우에는 지금 fx는 자, px는 x에 x 더하기 5고요. 그 다음에 x 더하기 a를 쓰는 건데 a가 0이니까 그냥 x죠. 그래서 x제곱 요렇게 써주죠. 그리고 gx는 일단 px를 그대로 쓰시고 x, x 더하기 5를 쓰시고 여기 x 더하기 b, x 마이너스 6을 딱 곱해주시면 돼요. 요게 첫 번째 나온 fx와 gx입니다. 자, 두 번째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일단 멈춰놓고 한번 먼저 풀어보세요. 자, 일단 풀이를 해주면 자, kx는 다시 한번 써보죠. A-b에 x 더하기 5에 또 다른 인수 x-2 이렇게 된 거죠. 여기에 x는 1, y는 36을 대입해요. 그럼 36은 a-b에 자, 지금 x 1 넣고 있어요. 6이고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6이 되죠. 그래서 a-b는 마이너스 6이 된 거예요. 그리고 또 아까는 이제 상황이 달라요. qx를 다시 한번 좀 깔끔하게 써볼게요. Qx는 자, px가 지금 x-2, x 더하기 5 이렇게 된 거잖아요. 여기에 3x 더하기 2a 더하기 b 이렇게 곱해지는 건데 지금 비교를 하세요. 3의 x에 x-2에 x 더하기 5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러면 3x, x-2, x 더하기 5가 똑같으니까 나머지 이 부분 3x가 3x 더하기 2a 더하기 b랑 똑같은 거죠. 네, 그래서 2a 더하기 b는 얼마다? 0이다. 그러면 또 더하면 3a는 마이너스 6이니까 a는 마이너스 2가 나오고요. a가 마이너스 2니까 b는 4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럼 요거를 다시 대입해 주시면 돼요. 두 번째 경우는 위에서 써보면 fx는 자, px는 x-2 그리고 x 더하기 5였죠. 그리고 또 다른 거는 x-인데 똑같네요. 네, 완전 제곱식 이렇게 써주시고 잠깐 조금 잘렸네요. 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gx는요. Gx는 px, x-2, x 더하기 5에다가 자, x 더하기 4. 네, 똑같은 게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fx와 gx 가능한 게 두 가지 경우가 나왔고요. 그 경우를 이렇게 나눠서 풀어주시면 돼요.